육백일 년 첫째 달, 곧 그달 초하룻날에 땅 위에서 물이 걷힌지라. 노아가 방주 뚜껑을 제치고 본즉 지면에서 물이 걷혔더니 둘째 달 스무일의 날에 땅이 말랐더라. 하나님이 노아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너는 네 아내와 네 아들들과 네 며느리들과 함께 방주에서 나오고 너와 함께 한 모든 혈육 있는 생물 곧 새와 가축과 땅에 기는 모든 것을 다 이끌어내라. 이것들이 땅에서 생육하고 땅에서 번성하리라 하시매 노아가 그 아들들과 그의 아내와 그 며느리들과 함께 나왔고 땅 위의 동물 곧 모든 짐승과 모든 기는 것과 모든 새도 그 종류대로 방주에서 나왔더라. 노아가 여호와께 제단을 쌓고 모든 정결한 짐승과 모든 정결한 새 중에서 제물을 취하여 번제로 제단에 드렸더니 여호와께서 그 향기를 받으시고 그 중심에 이르시되 내가 다시는 사람으로 말미암아 땅을 저주하지 아니하리니 이는 사람의 마음이 계획하는 바가 어려서부터 악함이라. 내가 전에 행한 것 같이 모든 생물을 다시 멸하지 아니하리니 땅이 있을 동안에는 심음과 거둠과 추위와 더위와 여름과 겨울과 낮과 밤이 쉬지 아니하리라.
대홍수 심판은 이제 끝이 났습니다. 육지는 마르고 다시 새로운 세상이 시작되었습니다. 마찬가지로 우리 인생에 찾아오는 고난도 반드시 끝이 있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고난의 끝자락에서 노아는 어떤 모습을 보이고 있을까요? 오늘 말씀을 통해 알아보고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약 십일 개월 만에 홍수의 심판이 끝이 납니다. 그리고 다시 시간이 흘러 물이, 물이 젖었던 땅이 완전히 마르게 됩니다. 노아는 수시로 방주의 뚜껑을 제치고서 이런 상황을 확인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여전히 방주에서 나오지 않습니다. 노아는 지극히 조심스러운 태도를 우리에게 보여주는데요. 이 모습은 우리를 의아하게 만듭니다. 바로 나오면 될 텐데 노아는 긴 기다림의 시간을 갖고 자신이 할 도리와 역할을 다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홍수의 사건 속에서 중요하게 여기는 것은 방주에 오르는 시점과 내리는 시점을 중요하게 다루고 있습니다. 노아는 땅이 마른 것을 확인한 후에도 방주에서 나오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방주에서 나가라고 명령하실 때까지 방주 안에서 기다립니다. 무려 오십칠 일 동안 방주에 더 머물러 있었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본문은 노아가 하나님의 명령에 따라 움직이고 있음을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하나님이 노아에게 방주에서 나가라고 말씀하셨을 때 말씀에 순종해서 나아간 겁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시기 전에 밖으로 나갈 수도 있었어요. 그러나 노아에게 가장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움직이는 거였습니다. 노아의 기다림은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때를 기다렸다는 겁니다. 노아 자신이 때를 정하지 않고 하나님의 때를 기다린 겁니다. 마찬가지로 우리는 고난 속에서 응답의 때를 내가 정하는 것이 아니라 주님께서 응답하시는 때를 기다려야 됨을 말씀하는 겁니다. 때로는 답답하고 조급한 마음이 드는 방주 안에서 우리는 믿음을 가지고 주님의 응답하시는 때를 기다리길 소망합니다. 노아가 방주에서 나오자마자 가장 먼저 하나님께 제단을 쌓고 번제를 올려드립니다. 노아가 매사에 얼마나 하나님 중심으로 살아갔는지를 보여주는 대목입니다. 노아는 온 마음과 정성을 다해 하나님 앞에 제사를 올려드립니다. 이런 노아의 제사를 통해 하나님은 흡족해 하시고 다시는 지금과 같은 방식으로 심판하지 않겠다고 약속하시는 장면이 나옵니다. 노아가 방주에서 나와서 가장 먼저 행한 것은 하나님을 예배하는 거였습니다. 노아 삶의 중심에는 예배가 있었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장면입니다. 예배를 중심으로 사시는 우리 성도님들을 제가 보게 되는데요. 이사를 하시게 되면은 이사 심방으로 예배를 드리는 가정이 있고요. 또 사업체를 개업하시는 분들, 또 제일 먼저 하나님 앞에 예배로 올려드리고 사업을 시작합니다. 때로는 수시로 무슨 일이 있으면 심방을 받으시는 분들을 종종 보게 됩니다. 왜 예배할까요? 왜 무슨 일을 할 때 가장 처음에 예배를 드리며 나아갈까요? 예배를 통해서 우리 가정을 맡겨드리려고 하는 그 모습이 있는 겁니다. 사업장을 맡겨드리는 믿음이 있기 때문에 예배를 먼저 드리는 겁니다. 맡겨드리는 믿음의 고백 속에서 주님께서 가정을 평안케 하시고 하는 모든 사업이 형통하길 소망하면서 예배하는 겁니다. 이것이 바로 예배를 드리는 예배자의 마음이라는 거예요. 믿음으로 신뢰하며 주님께 맡겨드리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노아는 주님의 응답하심의 때를 기다립니다. 그리고 다 맡겨드리는 고백으로 제사를 드립니다. 우리도 노아처럼 주님의 응답하심의 때를 기다리며 믿고 맡겨드리는 고백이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럴 때 우리 모든 기도에 응답하시는 주님을 경험하게 될 줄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답답하고 조급한 마음이 드는 방주 안에서 노아는 주님의 응답하심의 때를 기다렸던 것을 우리가 보았습니다. 주님, 노아처럼 우리도 주님 앞에 다 맡겨드리는 고백으로 주님을 예배하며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예배자의 마음으로 살아가기를 원하오니 주님, 우리가 믿음으로 예배하는 마음으로 살게 하여 주시고 우리도 노아처럼 주님의 응답하시는 때를 온전히 맡겨드릴 때 응답의 역사를 경험하는 귀한 일들이 차고 넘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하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